안녕하세요, 페어입니다. 로블록스 제이 회 게임 제작대회 시작합니다. 일 등 상금 십만 원, 누구나 참가 가능, 그리고 모든 게임은 제가 직접 생방으로 플레이합니다. 유행하는 장르 따라갈 필요 없이, 인기 게임 참고해서 만들 필요 없이, 그저 여러분이 만들고 싶은 게임, 여러분이 즐기고 싶은 게임 자유롭게 만들어서 제출해주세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게임을 하나 완성합니다. 스튜디오에서 플레이스 구성으로 가고요. 게임 설명에 니은, 피읍, 이응이라고 적습니다. 이렇게 대회 참여장임을 표시해서 대회에 참가하지 않은 다른 사람의 게임을 도용하는 걸 방지하는 겁니다. 저장한 후에 게임 페이지로 갑니다. 게임 페이지에 주소를 복사합니다. 메일을 적습니다. 받는 사람은 nuti 이공공이 골뱅이 네이버 닷 컴. 메일에는 게임대회 주소를 붙여 넣어주고요. 게임대회 참여! 라고 쓰고 보내면 끝! 그 이후에 생방송을 기대해주시면 됩니다.